공장에서 유해 화학물질이 누출돼 7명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관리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안타까운 사고 소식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작업자의 섬세한 손기술이 필요한 작업이 많다 보니 크고 작은 사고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데요.
비파괴 검사는 대형 사고를 방지하는 아주 중요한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험천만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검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안전을 지키는 비파괴 검사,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어디든 산업 현장에 있는 곳이라면 꼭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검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검사가 뭔지 알아내기 위해 찾은 부산의 한 공장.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비파괴 검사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비파괴 검사는 제품을 파괴하지 않고 동위원소를 이용하여 제품 내부의 결함을 검사하는 건데요. 평면의 철판을 동그랗게 하는 용접 현장. 비파괴 검사로 용접한 부분을 확인하는데요.
송유관, 가스 같은 경우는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할 것이고 미연에 방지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비파괴 검사는 초음파 검사, 자기 검사, 와전유 탐사 등 총 12가지 검사를 숙련된 검사원이 진행하면서 물질의 결함을 찾아냅니다. 이번엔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과정. 그런데 자는 뭐에다 쓰시려는 건가요?
네, 결과물의 왜곡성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지금 이 거리를 맞추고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엑스레이 촬영 후 이번엔 암실에서 현상을 하는데요. 이 검사를 통해 깨진 것이 있는지 기포가 들어갔는지 등 다양한 결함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용접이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끝나는 부분은 항상 이 결함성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모양으로 탁본을 떠서 용접업체 또는 생산부에다가 이 부분을 설명을 하고 그에 대한 후속 공정을 진행을 하라고 저희가 연락을 드리는 겁니다.
결함의 유해도에 따라 제품의 안전성을 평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생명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신중에 신중을 기해 결함의 유무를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때로는 수천 장의 필름을 봐야 해서 눈의 피로가 자연히 쌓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건 눈은 아파서 집에 가면 진짜 눈 때문에 진짜 이 업무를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렇다고 저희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지만.
그래서 이곳에서는 말이죠.
그래서 개발했다 아닙니까? 우리는 인공지능으로 갑니다.
인공지능을 접목시킨 비파괴 검사가 등장한 건데요. 전 세계가 주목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비파괴 검사가 가진 장점 첫 번째.
트레이닝을 해보니까
저희가 개발한 비파괴 검사 인공지능은 필름 판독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이 수백 장, 수천 장을 판독하게 되면은 그 눈의 피로가 가중되기 때문에 딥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수백 장의 필름 판독에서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방사선 투과 필름을 전용 스캐너로 스캔하면 자체 개발한 비파괴 검사 플랫폼에서 판독 후 결함 유무를 색깔별로 표시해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기존의 비파괴 검사에 비해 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파괴 검사의 모든 절차나 과정들을 플랫폼을 통해서 다 전산화하는 작업이고요. 감독관들이 자기 사무실이나 집에서 클라우드에 접속만 하면은 방문하지 않고 필름의 잘못된 부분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검사 비용, 검사 시간 단축, 그 다음에 생산 공정을 빠르게 흐름으로써 30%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의 안전은 지키고 검사 비용을 절감한 똑똑한 AI 플랫폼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20여 년 넘게 산업 현장의 안전을 위해 힘써온 김윤길 대표가 꿈꾸는 다음 목표를 들어봤습니다.
인공지능 AI 플랫폼을 통해서 세계 비파괴 시장의 25% 정도를 우리 플랫폼으로 쓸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간편하고 신속한 인공지능 비파괴 검사 시스템으로 산업 현장에서 더 이상 사고가 일어나지 않길 바라봅니다.